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4월 24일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갑오징어를 잡아보려고 갑오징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그 바다 물색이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지금 바람은 약간 불고 있는데 낚시하는데 지장 없어 갖고 분위기 너무 좋아요. 오늘 물때상으로 한물입니다. 11시 간조, 현재 시간 7시 24분, 한 3시간 반 정도 있으면 간조겠네요. 네. 물색 정말 좋아요. 자, 오늘 장비와 채비 아쿠아컬러즈 타코 스퀴드 8.6피트 ML rod입니다. 전천후 두종류 로드 2500번 1에 합사 1호. 오늘 채비는 단차를 줬습니다. 네, 국민단차죠. 봉돌이 애기 바늘에 닿을 정도의 국민단차. 스냅돌에 12호, 봉돌 5호, 디오디오 BCLK 그레이트 에기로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방금 잡았어? 와, 또 쭈꾸미가 또 우리 멘트하고 있는데 우리 로프신 심프로가 쭈꾸미 두 마리째지. 좋습니다. 문꾸미네요. 네, 나이스. 아까 나오더만 이제 또 나온 것 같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저는 그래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상어종이 한 마리로 나오면 성공한 거라고 보죠. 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꽝보다는 낫잖아요. 너무 욕심내지 마십시오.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일단 물색이 좋고 날씨도 좋고 저 함께한 여러분들이 계셨어요. 잠시만요. 입에 침 좀 마르고 바르고 하겠습니다. 네, 함께 계신, 지금 지켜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히트! 쭈꾸미인가? 아, 쭈꾸미네요. 아, 낙지인가? 쭈꾸미지.
첫수로 쭈꾸미 한 마리 나왔네요. 어디 보자. 쭈꾸미네. 아이고, 이거 뭐 쭈꾸미 밭이야? 낚시다. 자, 이리 줘봐. 이리 줘봐. 자, 옆에 문어도사 김도사. 우리 조카 낙지 한 마리 했네요. 오, 맛있겠다. 좋습니다. 일단 쭈꾸미 낙지는 나왔네요. 갑이만 나오면 됩니다. <laughs> 충전 한번 할게요. 갑이 입질인데? 히트! 갑이다, 갑이. 오케이. 오, 갑이 입질 받았어요. 갑이 입질. 와우, 입질 시원합니다. 올해 첫 갑이. 올해 첫 갑이, 첫 갑이. 제발, 떨어지지 말아라. 야, 뜰채 없냐? 와, 시원하게 가져갔어요. 오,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입질 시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딴지 찬스인가? 떨어지면 어쩌지? 올해 첫 갑이네요. 어우, 그렇게 기다리던 빨리 건져버려야지. 떨어지면 안 된다. 우짜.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오, 나이스. <laughs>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아, 여러분. 이제 응그러진 심장이 <laughs> 뻥 뚫리네요. 올해 워킹 첫수. <laughs> 어우. 예. 올해 워킹 첫수 한 마리 나왔네요. <laughs> 입질 시원하게 했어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예. 자, 우리 옆에 조카 낙지만 두 수째인데, 오, 사이즈 좋습니다. 네, 사이즈 좋아요. 오, 묵직한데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자세히 보세요. 일반 우리가 잡은 갑오징어하고 다릅니다. 일본 갑오징어죠. 실이, 아, 제가 정확한 이름은 기억나지 않는데, 제가 예전에 한 두 번인가 세 번 잡았던 갑오징어 보세요. 달라요. 이거 일본 갑오징어입니다. 일본 갑오징어 한수했네요. 일본 갑오징어. 이게 다르지. 보시면 다르죠? 색깔이. 예, 일본 갑오징어라고 해서 제가 정확한 이름은 자막으로 한번 넣어 드릴게요. 다릅니다, 생긴 게. 이게 일반 갑오징어하고 다르게 생겼죠. 일본 갑오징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하얗죠? 하얀 점이 있죠.
시리야케 이카. 시리야케 이카. 똑같이 생겼죠? 방금 그 녀석하고. 시리야케 이카. 시리야케 이카. 네, 일본 갑오징어입니다. 문어도사, 김도사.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레이지네. 디오디오 크레이지로 잡았네. 자, 오, 갑오징어 사이즈 좋습니다. 좋아요. 아우, 빵빵합니다. 오, 야, 야. <laughs> 축하해. 나이스. 떨거라. 아, 쬐깐하네. 왜 이렇게 작어? <laughs> 줘봐, 줘봐. 줘봐. 자, 우리 문어도사, 김도사, 조카. 잠깐만, 이거. 아, 이래야 돼, 이래야 돼. 방금 설 걸렸어. <gasps> 자, 오늘 가비가, 근데 가을가비 한 중반 사이즈 정도 되네요. 네. 문어도사, 김도사. 히트. 크레이지로. <laughs> 자, 네, 축하해. 4월 24일, 네, 갑오징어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날씨도 좋고, 정말 물색이 좋았어요. 요 근래 들어서 가장 좋은 물색인 것 같아요. 지금도 물색이 좋은데, 그래서 뭔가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 첫 갑오징어를 비록 한 마리지만, 예, 얼굴 봤네요. 예, 스타트를 너무 늦게 끊었죠. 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리고 갑오징어, 쭈꾸미, 낙지까지 나왔죠. 네, 같이 하신 분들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그 일본 갑오징어, 아, 이름을 또 잊어먹었네요. 시라이케, 뭐 하여튼 일본 갑오징어도 한 마리 나왔어요. 네, 오늘 그래도, 네, 재밌는 낚시했네요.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날만 좋다면 또 계속 워킹 다녀볼 생각입니다. 네, 기분 좋습니다. <laughs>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 왼쪽이 제가 잡은 갑오징어 한 마리, 쭈꾸미 한 마리 보이시죠? 예, 올해 <laughs> 워킹 갑이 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우리 조카 문어도사 김도사가 잡은 갑이 3마리, 낙지 2마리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손맛 많이 봤네요. 그리고 이 녀석 보이시죠? 모양이 무슨 뭐 달팽이 같죠? 일본 갑오징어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이 녀석까지 총 갑오징어 4마리 나왔네요. 이 녀석이 커요. 이 녀석이 진짜 커. 우, 왕갑이. 이런 녀석 잡아야 되는데. 이게 암놈이네. 아닌가? 예. 괜찮죠? 예, 좋습니다.